切ってやる。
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프린세스 커넥트 흑철의 망령 이벤트 중이죠. 이벤트는 많이 진행했고요. 클랜에서 감사하게도 계속 장비를 주셔가지고 좀 빨리 진행되는 것 같아요. 저도 기부를 하고 그래야 되는데 소지량이 좀 많은 건 기부를 해볼까요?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부를 하고 그러는데, 근데 다 원하는 게 다들 비슷비슷해가지고 내가 쓰는 걸 원하고 그러면은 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쓰는 걸 원해도 그냥 줍니다. 저도 받은 게 있기 때문에 낼름 할 수는 없잖아. 어쨌든 지금 약간 진퇴양난이에요. 원래는 이게 게임이 되게 정직한 게임이라 예측이 되게 쉽거든요. 얼만큼 크겠구나.
私から離れんなよな。
지금 보면은 경험치, 제 스태미너 쓰는 만큼 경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하루에 요 미션에서 오후에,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인가요?
どんな奴が来ようがぶ った切ってやる。
오후에 한 번, 저녁에 한 번이구나. 로그인 하면은 스태미너 200씩 400 주고, 그리고 길드하우스에서도 스태미너 생기고, 그래서 하루에 대충 한 1000? 그 정도의 스태미너를 소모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하루 하면은, 이틀 하면은 레벨 하나씩 꼬박꼬박 오르는 거죠.
私から離れんなよな。どん な奴が来 ようが ぶった切ってやる。
그리고 이제 캐릭터도 이제 랭크를 올리려면 아이템이 필요하잖아요. 이런 게 필요한데 지금 7랭크를 다 찍으려고 노력 중이에요. 필요한 애들. 지금 very hard 그 던전 존버팟을 만들려면 힐러가 필요해서 힐러 레벨을 올리고 있는데, 얘는 아이템이 어쩌다 보니까 모여가지고 올린 거고, 그래도 마딜러가 또 얘밖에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쓰고 있긴 한데, 탱탱한 아키노도 좀 올리고 싶고 하여튼 그런데 예측이 되게 쉽거든요. 얼만큼 걸릴 것인지. 이거 요거 9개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요거 한 확률 50%라고 치면 50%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20번 돈다고 치고, 9개 필요한데 20번 돈다고 치면은 한 번에 10이니까 200. 통솔력 200 필요하고, 계산이 되게 쉬워요. 2개 필요하니까 한 4번 돌면 되니까. 그래서 몇 번 돌면, 던전 몇 번 돌면 되는지 계산해가지고 통솔력 이 정도 필요하니까 얘 랭크 7 찍으려면은 며칠 있으면 되겠구나. 되게 계산이 쉬워요. 예측이 되기 때문에 조급할 것도 없고 다 그런데, 문제는 요거 지금 퀘스트가 아니라 이벤트가 떠가지고
力を貸してくれるのか。
이벤트를 해야 되잖아요.
それはありがたい。
왜냐하면은 메모리 피스를 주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해야 되는 거잖아요.
君がいる と心強いよ。
그쵸? 그래서 많이 했어요. 일단 노멀 하드는 다 깨놨고, 그리고 제일 먼저 소비해야 될, 통솔력을 소비해야 될 때가 여기잖아요. 하드 피스 주니까. 그래서 여기 랜덤 장비 박스를 해가지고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누가 레벨이 얼마 뛰면 오른다, 이거를 이제 예측을 할 수 없어요. 이 이벤트 진행되는 동안은. 그래가지고 그래도 이벤트를 하는 게 무조건 이득일 것이기 때문에 이벤트를 계속하고 있어서 앞으로 한참 동안 진전이 없을 예정입니다. 일단 노멀 보스 한번 잡고 하드 보스를 두 번 잡았어요. 두 번 잡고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이걸 토벌을 하려면은 이 try 두 번 시도를 해야 되거든요. 미친듯이 해가지고 마지막 날 레벨을 많이 올려가지고 마지막 날 스펙을 최대한 올려가지고 싸우면은 한 번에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보스 티켓 모아가지고 계속 존버 중이긴 한데 안 될 수도 있고요. 얘를 때려잡으려면은 덱이 아마도 지금 레벨 55로 다 맞춰놓고 금태 두른 애들 꽤나 많죠? 빨리 잡아야 돼서 탱커를 둘 넣을 순 없는 것 같고, 얘를 금태를 두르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얘도 힐러 얘도 금태를 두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아이템을 보면 수마키랑 얘 이름이 뭐냐, 미사토, 이 아이템을 보면은 이게 좀 견적이 잘 안 나와요. 왜냐하면 며칠 뒤에 얘가 될 레벨이 업그레이드 될 거다, 이게 견적이 잘 안 나와요. 랜덤 박스를 받고 있기 때문에 요거 두 개만 있으면 되고, 요것도 두 개만 있으면 되고, 그러면 두 개, 두 개, 네 개죠? 이건 있고, 요거 네 개, 여덟 개, 요거 한 개, 아홉 개, 이거 세 개니까 아홉 개에다가 세 개 더하면 12개, 덧셈도 안 되네. 요거 네 개 부족한데 아홉 개 필요하죠? 두 개니까. 그러면은 21개 곱하기 10 하면은 210, 100% 나오면 통솔력 210, 100%는 안 나오겠죠. 곱하기 2 곱하기 3 하면은 재수없으면 곱하기 3일 수도 있죠. 죽어라고 그것만 안 나올 때가 또 있더라고. 그러면은 내일이면은 얘 랭크 7 찍는 거야. 아무리 재수가 없어도 모레 작심하고 요거 올리려고 하면은. 그런데 퀘스트를 돌아야 된다, 지금 이벤트를 돌아야 된단 말이죠. 그럼 그건 랜덤이라 가지고 언제 오를지가 몰라요. 며칠 남았지 지금? 15일 남았네요.
私から離れんなよな。
그래서 저게 재수 좋게 내가 필요한 게 딱딱딱 떠가지고 대충 비슷하게 맞추면은 통솔력 조금만 투자해가지고 한두 개 남았을 때 이거 딱 맞춰가지고 얘 통솔 7랭크 찍고, 그리고 힐러 어디갔어?
どん な奴が来ようがぶった切って やる。
얘 7랭크 찍고 얘는 아이템 거의 다 있죠. 요것도 3개만 더 있으면 되니까 이거는 랜덤 박스 열다 보면은 7랭크 찍지 않을까 생각 중이고, 원래는 힐러들을 찍어주려고 그랬는데 랭크 7을 지금 아키노보다는 수마키가 낫겠죠?
아무튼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아, 키노를 올리는 게 더 안정성이 좋으려나? 그냥 해본 게 아니라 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서 지금 약간 갈림길입니다. 최적으로 레벨 올리는 거 이런 거 빨리 해가지고 뭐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지금 이벤트 때문에 이벤트를 빨아먹으려면 지금 두 배냐 한 배냐 이걸 2try로 깨느냐 one try로 깨느냐 그 차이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갈등을 하고 있어요. 나름 계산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하루를 투자해가지고 수마키를 레벨을 찍고 도전을 했는데 안 돼. 그러면 매우 어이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 통솔력을 여기다가 투자하는 게 훨씬 나을 뻔했는데, 이렇게 지금 다행히 댓글을 알려주셔가지고 레벨 54에 진입을 해서 1-15를 계속 돌면은 여기서 골드템이 나오거든요. 금태두른 아이템, 동료들한테 길드원들한테 받을 수 없는 아이템들 1-15에서 떠가지고 나름 거기 돌면 쏠쏠해요. 금태 아이템 이런 거죠. 여기 금태 두른 아이템. 그런데 지금 갈등입니다. 레벨을 올려가지고 원투 도전을 해볼 것인지 아니면 포기하고 편안하게 돌 것인지. 그래도 뭐 좀 손해보더라도 일단 도전을 해보는 게 낫겠죠. 그래서 지금 2try가 되는데 1try 되면은 그때 한번 다시 올릴 예정입니다.
力がみ なぎってくるぜ。
내용은 아무것도 없어요. 클랜에 또 누군가 뭔가 올라왔네. 네, 감사하게도 장비를 주시더라고요. 놀랍습니다. 그래서 제가 받아먹은 게 많아가지고 저도 또 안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올라오는 하루에 하나는, 하루에 요청받은 것 중에 하나는 꼭 내가 필요한 거라도 준다 이런 자세라고 했는데 또 이게 또 이벤트가 되니까 사람 마음이 간사해가지고 그거 지키기도 힘들어.
弱い奴らば っかで暴れたりね。
그리고 또 딜레마가 뭐가 있냐면은 아이템 파밍을 하려면은 하드에서 파밍을 하는 게 좋더라고요.
歯ごたえのある奴はいる。
돈은 경험치가 아니라 통솔력은 2배로 들긴 하지만 피스를 같이 주잖아요. 어차피 3번밖에 못 도는 거고. 그래서 아이템 파밍을 해야 되는 곳이면은 웬만하면 하드에서 아이템이 나오면 하드에서 무조건 파밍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를 깨면은 지금 내가 필요한 게 여기서 2개가 동시에 떠요. 이건 또 필요할 때도 있고. 그래서 여기를 깨면 좋은데 여기 더럽게 어려워. 여기를 깨려면은 3열이 자꾸 터지거든요. 마딜러가 좀 있어야 돼요. 요 중간에 무슨 거북이 같은 놈 나오는데 마법이 아니면 안 죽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또 이게 레벨 7 찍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닭이 먼저인지 알이 먼저인지, 얘를 랭크 7을 찍어서 파밍을 해야 되는데 파밍하기 위해서 여기 깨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좀 딜레마에 빠져서 복잡합니다. 한 번만 깨면은 똑같은 파스로 계속 빼면 되는데 어떻게 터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태미나 낭비 좀 하더라도 어차피 2만 낭비하면 되는 거니까. 일단 제일 탱탱한 놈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얘가 들어가면 안 터지긴 하는데, 준이 들어가면 끝까지 많이 살아남긴 하는데 뒤에 있는 애들 어그로를 좀 분산시켜줘야 돼가지고, 그렇다고 어디 갔어? 노조미까지 같이 넣으면은 딜을 못해요. 그리고 마법 딜 두 개로 딸려. 그래서 뭐 여러 가지로 지금 도움이 안 되는데, 일단 요렇게 제일 오래 버티는 팟으로 가볼게요. 여러분 타임아웃이 걸리더라고요.
出陣だな。
그러니까 뭐 레벨이 부족하고 그렇다는 건데 그럴 여유가 없다는 거지. 지금 이벤트 중이라. 이벤트 아니면 편안하게, 이게 되게 모든 것이 다 예측이 가능한, 계산, 예측이 아니죠. 계산이 되는 시스템이라 되게 편하거든요, 게임이. 얘는 며칠 뒤에 레벨이 오르겠구나, 얘는 뭐 좀 얼마 뒤에 어딜 들어갈 수 있겠구나, 그냥 편안하게 뭐 조바심 가질 것도 없고 편안하게 하면 되는데, 아 그게 이벤트랑 섞이니까 좀 골 때리는 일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네요. 지금 계속 쳐맞고 있는데 힐이 되겠죠?
悪く思うな。
자, 일단 유니언 버스터 팍팍 써주시고, 아, 힐을 왜 썼지? 유니언 버스터가 힐이잖아. 네, 착각했죠? 뭐 그럴 수 있죠.
ない。
힐을 남겨놨어야 되는데 얘 3열이 보통 터지니까 이 판이 오열이 지금 랭크가 6밖에 안 돼서 오열이 터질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얘는 지금 랭크가 높고 체력이 높아가지고 원래는
インフェルノシールド。
걔 누구죠? 좀 더 탱탱한 애 있잖아요. 쳐웃는 애. 살인미소가 나왔으면 훨씬 난데 걔가 랭크가 좀 딸리니까 몸빵도 안 되더라고요. 랭크빨이 커가지고 터진다. 노조미가 어그로를 끌어주면 좋은데 늦었죠? 여기서 터진 보스 못 잡는 거지 뭐. 아, 힐을 아까 이상한 데 써버려가지고. 근데 뭐 그게 크게 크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았어요. 지금 보니까. 어차피 두 번 힐 두 번 돌아오지 않고
一緒に頑張りましょ
힐 양이 좀 아쉽죠. 그러니까 제가 7랭을 찍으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쉴드 있는데 써버렸네. 이거 아끼는 게 도움이 될까요? 아, 타임아웃 걸리잖아. 그거 봐. 그러니까 마법 딜이 부족해.
私が足 を引っ張っちゃったせ いね。
힐러가 마딜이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평타라도 치면은 마법 딜이니까 얘 7랭크 찍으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마법 공격 1100이면은 안 되려나? 그냥 평타로는 도움이 별로 안 되려나? 어쨌든 지금 여러 가지 갈등 중인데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아니면 마딜러를 따로 키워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마법 공격으로 쭉 sort를 해보면은 얘가 이 별이 두 개만 돼도 어떻게 해보겠는데 별이 하나래 가지고 좀 너무 약해. 그리고 5랭크에 이게 왜 언제 7랭크 찍어? 하나, 넷, 다섯이죠 그럼? 하나, 여섯, 뭐 아이템은 거의 다 있네요. 일곱, 여덟. 아이템은 거의 다 있는데 그래도 6랭크에서 7랭크 찍는데 또 아까 보니까 또 한 20개 정도 필요하니까 또 작심하고 시면 찍을 수 있는데 또 일성이죠, 일성. 그래서 재능 계열하려면 메모리 피스가 두 개 부족해. 그럼 메모리 피스는 입수할 수 있잖아, 얜 또. 하드가 두 개나 있잖아. 그럼 이거 메모리 피스가 노가다를 하러 가야 될 것이냐. 지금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데 초보다 보니까 선택과 집중을 못 하겠어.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일단 뭘 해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이벤트만 돌고 있어요. 1-15만 계속 돌고 있어요. 하여튼 며칠 내로 고민을 한 걸 결론을 내려가지고 뭔가 하나에 투자를 해서 어떻게든 가야겠죠?
私から離れんなよな。どんな奴が来ようがぶった切ってやる。
어쨌든 주저리주저리 떠들어 봤고요. 지금 딴 거 보고 드릴 건 별로 없죠. 배틀아레나는 2000등에서 그냥 그러고 있더라고요. 도전해서 한번 남았는데 얘네들 보면은 다 막 사성 있고 막 이러니까 무서워서 못 덤비겠어. 그리고 얘 마디를 팟한테 걸려 무조건 죽더라고요, 제가. 싸울 수가 없어, 마디를 상대로. 리스트를 뭐 갱신을 해봐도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사성 있잖아, 막. 사성, 사성. 죽는 거지 뭐. 그래서 아무데나 꼬라봤고 오늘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마딜 있어서 못 이기는데 그래도 그나마 제일 만만한 것 같으니까 레벨 54, 나보다 레벨이 낮네. 여기다 한번 꼬라봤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제가 싸울 때 쓰는 팟인데 유니온 버스트가 먼저 나가는 경우가 거의 없고 요 준이 한 방에 터지더라고요. 유니온 버스트 쓰고 터지면 좋겠는데 그냥 터지더라고. 그렇다고 뭐 힐러를 넣을 수도 없고. 그래서 뭐 랭크빨 노조미 넣을까 그냥? 그럼 빵들이라 또 랭크빨로 갑시다. 2호가 마딜이긴 한데 한 방에 누굴 터뜨릴 수 있는 애가 아니라 가지고 궁이 유혹이잖아요. 얘 유니온 버스트 쓰고 가나? 못 쓰죠. 항상 요 정도 타이밍으로 못 쓰더라고. 내가 먼저 유니온 버스트를 쓰면은 좀. 근데 노조미가 엄청 버티네요. 제 상대편 노조미가.
쟤는 유니온 버스트도 안 썼는데 저 정도 버틴 거야? 그러면 이길 수가 없죠. 마딜 맞으면 죽는 거야. 겁나 세. 원래 저렇게 센 건지. 이거 오토죠? 원래 내가 클릭할 필요 없는데. 유니온 버스트를 준이 유니온 버스트를 쓰면 이기고 못 쓰면 지고 뭐 그런 것 같은데, 상대가 얼마나 센지 내가 아직 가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상대 선택을 잘 못하겠어요. 근데 지금 뭐 이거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스토리부터 다 깨야죠. 뭐 어쨌든 요렇게 해서 주저리 주저리 떠들면서 지금 딜레마에 빠진 초보의 딜레마, 뭐 어디다가 통솔력을 투자해야 될 것인가, 그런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뭐 제가 알아서 할 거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는 하긴 하는데 보통 제 마음대로 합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아마 이벤트 끝날 때쯤 올라오지 않을까. 이게 딱히 올릴 만한 컨텐츠가 없어가지고 제가 판 깨는 거 보여드리기도 그렇고 노가다는 거 보여드리기도 그렇고, 그래서 좀 키우고 나서 그때그때 보고해드리는 형식으로 그렇게 할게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멘트 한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